안녕하세요, 포크내사랑입니다. 오늘은 농장용 굴삭기로 아주 인기 좋은 모델 히타치 제트엑스 삼십오를 소개하려고 이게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. 삼 점 오 톤급 모델이며 어, 방금 영업을 마치고 들어온 장비입니다. 농장용 굴삭기로도 아주 인기 좋은 모델이고요. 얀마 굴삭기도 인기가 좋지만 히타치 굴삭기는 힘이 좋아서 매니아층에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장비라고 알고 있습니다. 지금 뭐 관리 상태가 워낙 좋다 보니까 농장용 굴삭기로 구입해 가셔도 무난하게 사용이 가능한 장비입니다. 아, 시운전 한번 해보고 어, 외관 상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동은 걸었고요. 어, 바가지를 좀 분리해서 어, 굴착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운전 전에 겨울이다 보니까 충분하게 예열을 마쳤고요. 어, 자, 본바가지 착용하고 굴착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니 굴삭기 삼 점 오 톤급 같은 장비는 어, 공투 굴삭기에 비해 갖고 어, 능력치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미니 굴삭기 중에서도 제일 큰 모델이며 어, 힘도 상당히 좋고요. 특히나 이 히타치 굴삭기 같은 경우는 힘이 좋기로 아주 정평이 나 있는 모델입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는 모델이기도 하고요. 지금 이렇게 뭐 작업하지만 뭐 부하받고 뭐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. 자, 붐대를 다 뻗어 갖고 어, 처짐 현상이나 이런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. 어, 그리고 idling 상태에서 보조 펌프, 자, 차체를 들어올린 보조 펌프 힘도 확인해 볼 수 있고, 어, 부하를 줬을 때 메인 펌프가 어떻게 부하를 받는지도 테스트를 해보니까 뭐 상당히 좀 좋은 펌프를 지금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알피엠을 올리고 복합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상당히 동작이 빠릅니다. 다른 타사와 비교해 보면 거의 한 점 오 배 정도 더 빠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경사지에서 붐 흐름 상태 전혀 없고요. 고속주행, 저속주행 뭐 상당히 잘 되고 있고, 스티어링 상태 아주 잘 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. 히다치 굴삭기 같은 경우는 어, 사람으로 비유하면 남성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. 얀마 같은 경우는 여자라고 비유할 수 있습니다. 얀마는 상당히 부드러운 장비고 히다치는 좀 강한 남성미를 보여주는 장비라고 얘기할 수 있는 장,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보시는 어, 히다치 제트엑스 삼십오 모델 보시고 있습니다. 어, 전체적인 외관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. 어, 이 장비 같은 경우는 뭐 부분 도색은 좀 들어갔지만 그래도 재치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으며, 어, 지금 제가 가지고 와서 안 좋았던 요 빈 유격 부분 이런 거는 지금 어, 암보스 빈하고 A 플러스 쪽 빈하고 어, 이런 부분은 지금 제가 다 수리를 마친 상태입니다. 요거 뭐 부분적인 도색이 들어가서 아주 깔끔한 게 보이실 겁니다. 지금 attach 구성은 이렇게 풀세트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농사용 굴삭기로 구입해 가실 때 어, 브레이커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어, 브레이커를 빼시게 되면 그, 그만큼 이제 가격적인 부분에서 이제 내고가 되니까 어, 필요 없으신 분은 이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트랙 상태는 지금 백 퍼센트 기준을 잡았을 때 대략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근데 뭐 철거용으로 사용한 게 아니다 보니까 트랙의 뜯김 현상이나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. 뒤쪽을 보셔도 뭐 어디 찌그러진 거 없고, 어, 외판이 상당히 깨끗한 게 보이실 겁니다. 붐대 뭐 크랙이나 뭐 이런 거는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. 누유 부분도 전혀 없고, 바로 뭐 구입해 가셔갖고 뭐 엔진 오일만 한번 교환하시고 이렇게 운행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지금 사용하는 엔진은 얀마 엔진입니다. 지금 그 국내에 수입되는 구보다 말고는 히다치, 코벨코, 얀마 요 세 모델들은 전부 다 이 얀마 엔진을 사용합니다. 얀마 엔진이 또 국내에 있는 공투 굴삭기에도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게 얀마 엔진이고, 지금은 엔진이 다 바뀌었지만 이천십오 년도까지는 이 얀마 엔진을 다 사용을 했습니다. 상당히 내구성이 좋고 가격면에서도 저렴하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많이 판매되는 엔진이다 보시면 될 겁니다. 엔진음을 한번 들어드릴까요? 자, 지금 엔진음이, 어, 지금 idling 상태입니다. 카메라 영상에도 보이겠지만 전혀 누유 부분은 보이지가 않습니다. 펌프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. 왜 모든 회사들이 얀마 엔진을 사용하는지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저렴하면서도 내구성이 좋은 얀마 엔진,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인정받은 엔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이 장비 같은 경우는 가동 시간은 육천오백 시간입니다. 상하수도 관로공사 위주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차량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. 보통 이제 철거용으로 사용하는 장비가 많은데, 그런 장비들은 보통 이 연식 정도 되면 보통 올도색을 다 하는데, 이 장비는 거기까지 안 가도 아주 상당한 외관을 보유하고 있는 중입니다. 히다치의 장점은 이렇게, 음, 전자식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어서 기능이나 모든 걸 한 모니터에서 볼 수 있다는 게 아주 우수한 장점입니다. 히다치 미니 굴삭기의 어, 장점으로는 이게 자동 알피엠 기능을 사용하고 있고 오토 아이들 기능이 있어서 연비 면에서는 상당히 효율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겨울철에 추울까봐 이렇게 히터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
자, 오늘 보신 장비 히다치 삼 점 오 톤급 장비입니다. 농장용 굴삭기로 지금 많이 판매되고 있는 연식이기도 하고요. 아, 고객분들이 간혹 이제 저렴한 굴삭기를 많이 찾고 있습니다. 뭐 이천팔 년, 이천십 년, 이천십이 년 지금 많이 소진돼서 없는 모델이기도 하고요. 그러나 상당히 높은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저 같으면 이 장비가 지금 풀세트 조건은 이천오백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브레이커가 필요 없으시면 뭐 금액적인 부분도 네고 가능하고, 오시면 또 추가적인 네고도 또 가능합니다. 그런 것 같으면 그 금액으로 저는 십 코끼리 집게를 달고 나가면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생각이라고 되니까 언제든지 상-, 전화도 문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히다치 굴삭기를 상당히 좋아합니다. 투박하지만 상당히 힘이 좋고 동작이 빠르기 때문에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장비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